제가 맨 처음에는 노베이스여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 지인 추천을 받고 여기 학원에 오게 됐는데 장점도 많고 그래가지고 다니게 됐습니다. 그 여기 학원 자체가 노베이스 상태로도 분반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 성적들이 많이 오를 수 있었던 것 같아갖고 저도 실제로 많이 올랐고 굉장히 그 수업 시스템, 분반 이런 시스템이 좋았던 것 같아요. 성적이 작년 수능보다는 되게 거의 한 두, 두세 등급씩 올랐고 네 등급 오른 것도 있고 많이 올랐습니다.
우리 학원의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장점은 그 첫 번째는 아까도 말했듯이 노베이스가 굉장히 그 적응하기 쉽게 그 분반도 돼 있고 쌤들도 되게 기초부터 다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편하고, 두 번째는 이제 여기 그 관리하시는 쌤들이 있는데 관리하시는 쌤들이 되게 친절하시고 다 잘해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되게 적응하는데 맨 처음에 적응하는데 불편함이 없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고, 세 번째는 그 공간이 되게 그 수업 그 자습하는 공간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카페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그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게 가까워갖고 공부하다 지칠 때 잠깐 나와서 쉴 수 있고 그래갖고 공부 효율이 되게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다음 네 번째는 이제 되게 많은데 그 생각보다 이제 쌤들이 만드시는 교재가 되게 좋아가지고 풀면서 되게 그 성적이 오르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단점이라고 말할 게 딱히 없긴 한데 뭐 급식이 그 같은 게 좀 많이 나와가지고 가끔씩 밖에서 먹어줘야 되는 정도? 그거 말고는 딱히 단점이 없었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일단 노베이스 학생들은 걱정하지 않으시고 오셔서 일단 상담 받아보시고 알아서 잘 상담해 주시니까 성적 많이 오를 수 있을 거고 걱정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토마토 전일학원입니다. 저희 재수반 안내를 해드릴게요. 우선 저희 재수반의 특징 세 가지입니다. 사실 더 있는데 세 가지로만 추렸습니다. 첫 번째, 정규 수업이 있는데 이외에도 추가 단과 수업도 가능해요. 두 번째, 입시 명문 토마토스쿨 대표님의 입시 로드맵 컨설팅으로 길잡이를 해드려요. 세 번째, 엔그램 학습관리로 수업 내용을 모아서 성적 관리를 한답니다. 졸업생들의 리뷰 보고 가실게요. 유튜브에서 영상으로도 확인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학원의 간판이 되어주세요. 성적은 저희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소개로 넘어갈게요. 저희 수학 권경렬 부원장님이십니다. 서울대 박사라니. 다음으로 국어 이대호 선생님이세요. 에스파 뉴진스를 좋아하십니다. 다음으로 영어 심우철 선생님이세요. 그 옛날 재밌던 선생님의 향수가. 이제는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판단하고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올곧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전일학원 재수종합반이었습니다.